안녕하십니까, 배스계 저승사자 배승사자입니다. 자, 진짜 오랜만에 영상 촬영하죠. 한 5개월 낚시는 좀 갔어요. 가긴 갔는데 어두울 때 가고 야습 때 가고 날 밝을 때 잘 못 갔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. 배승사자 드디어 총각에서 유부남으로 등급 하락하였고요. 예, 신혼여행 갔다 오고 뭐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잘 안 나서 시간 날 때마다 촬영하자 하자 하자 했는데 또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손에 깨끗하죠? 아무것도 없죠? 자, 오늘은 필드를 소개할 거예요. 필드. 지금 여기 보시는 이 그 마름 수초 같은 거죠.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올해 너무 안 없어졌어요. 그래서 고기들이 여기 다 숨어 있어요. 저 바깥으로는 없어요. 여기 있어요. 힝 속았지? 자, 이 VTS 7인치, 5인치도 지금 현재 나왔죠? 이게 세팅해 가지고 저도 이걸로 올해 5자를 잡았는데 그 영상처럼 막 꼬리 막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는 진짜 안 돼요. 세팅이 그냥 뭐라 그러지? 좀 바보처럼 온다 그래야 되나? 저 지금 보면 이제 비싸니까 이제 아낀다는 생각으로, 자, 이제 던졌어요. 자, 던져서 영상처럼 막 이래 감으면 저 보이시죠? 물에 떠요. 뜨고 폴링해도 이래 감으면 그냥 좀 리액션 바이트처럼 jerkbait긴 한데 좀 그 내가 원하는 액션, 영상에서 막 그 꼬리를 막 바라락 휘날리면서 나오는 액션, 그런 액션이 안 나와요. 지금 보면 제가 좀 폴링을 시켜서 진짜 시계 감아도 옆으로 누워서 오던가 저런 식으로 오죠. 근데 이것도 충분히 뭐 폴링하고 뭐 스테이하고 뭐 이러면은 네, 잡을 수 있는데 우리는 뭐냐, 동영상에 현혹되는 사람 아닙니까? 동영상에 기가 막히게 그 액션이 나오는데 지금 내가 던졌는데 그 액션이 안 나온다. 실망하죠. 저도 좀 실망했어요. 지금 VTS 7인치에 바늘, 상호를 얘기하면 안 되는가? 아무튼 이제 6제로 바늘인데 지금 보면 딱 끝에 걸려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이 바늘 호수를 찾아서 7제로도 괜찮을 거고 8제로, 근데 제가 봤을 때 딱 중앙이면 8제로가 될 거예요. 8제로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잡은 거는 6제로로 잡았어요. 지금 막 그 영상에서 막 꼬리 막 바락 하면서 오는 그 액션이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서 일단 해보진 않았지만 일단 영상에서 나온 거 앞에 지금 꼽혀 있는 게 nail sinker 1.6g, 그리고 여기 바늘 바로 뒤에, 원래는 여기 제가 세팅했을 때는 그래 나왔는데 오늘 그 세팅된 대로 던졌는데 또 애가 바보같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막 지금 요거만 막 찔렀어요. 막 겁나 찔렀어요. 이게 뭐 저 드라이브 스틱 구멍 난 것처럼 겁나 찔러 제꼈습니다. 여기 안에는 1g짜리 nail sinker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. 지금 근데 빨리 감아야 돼요. 이게 지금 7점대거든요. 제가 던졌어요. 물이 바람이 부노. 가면서 좀 빨리 감으면 보이시죠? 지금 보이시죠? 지금 요게 영상에서 나오는 액션이에요. 제가 봤을 때 좀 물에 폴링을 좀 시켜주고 겁나 세게 감으면 보이시죠? 아, 요거거든, 요거. 네, 요거 지금 몇 번을 찔러 제껴 가지고 지금 다시 찾았거든요. 하, 기가 막힙니다. 지금 원하는 포인트에 투척을 해서 그 다음에 배스를 좀 리액션 바이트처럼 끌고 끌고 오려면 던져서 한 1, 2초 하고 고속 릴링. 자, 보이시죠? 아, 기가 막히죠 지금. 이게 지금 저도 완벽한 세팅이라고는 할 수도 없어요. 지금 다시 무게 바늘 또 뭐 딴 걸로 바꾸고 이러면은 분명히 또 액션이 틀어질 거예요. 보이시죠? 그래도 제가 요거는 영상을 한번 올리고, 아니! 지금 점점 방금 저거 고기의 피딩이었는데, 뭐야 요거 잡아내면 요 대박인데. 저 방금 고기의 움직임이었는데. 액션은 아마 한 빨리 감고 스테이, 빨리 감고 스테이. 따라왔는데. 우와, 나이스. 오, 씨. <laughs> 오, 씨. 지금 들었죠? <laughs> 난 솔직히 저기 고기 있을지는 알았는데, 고기 있을 줄은 알았는데 <laughs> 저 고기가 울렁하는 걸 보였어요. 그래갖고 아, 설마 저기 있는데 저기 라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설마 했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 바이트 온다 그랬잖아요. 던져서 제가 제 느낌, 개인적인 느낌 던져서 이 액션이 빨리 감아야 나오니까 빨리 감았다가 스테이, 빨리 감았다가 스테이 했는데 요 앞에서 울렁하길래 긴가민가 해서 봤는데 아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렇게 도와주네요 얘가. 아, 이 방송을 아는 놈, 이 영상 찍을 줄 아는 놈이네 이거. 아씨, 이쁩니다. 아, 야야. 자, VTS 저 또 이 유튜브 또 열심히 하라고 또 이거 배스가 이거 또 이 또 하나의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 주네요. 자, 이상 제가 사진으로 싱커를 어디에 박히는지 제가 사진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사진으로 이게 웜이 좀 더 밝은 색이었으면 잘 보였을 낀데 저 사진으로 제가 마무리할 때 어디 어디에 꼽히면 이 VTS가 뽀글뽀글뽀글 이래 오는 액션이 나온다는 거를 제가 사진으로 하고 오늘 성공적인 한 마리 잡았으면 이 테스트 세팅 영상 하고 있는데 한 마리 잡았으면 성공한 거죠. 자, 감사하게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이상 배승사자였습니다. 야, 기가 막히네. 살아있네.